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틸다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왜 카메라를 켰냐면 그냥 자기 너무 섭섭하고 억울해가지고 꼭 한마디 하고 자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몰골이 좀 완전 몰골이 초토화 아닙니까? 초토화? 예. 우리 대한민국 6천만? 아니 아이를 보고 있는 모든 분들을 토닥여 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네. 어제 밤 꼴딱 새고요. 둘째가는 아니, 열을 동반한 콧물 감기를 시작해서 잠 한숨도 못 자고 오늘도 둘째가 낮잠을 통째로 2시간 자고 조금 전에 겨우겨우 재웠습니다. 약 먹이고. 모든 아이를 지금 막 출산하신 분, 이제 키우시는 분, 하루 12번 수유하시는 분, 워킹맘들, 할머니, 할아버지들, 아이들 키우는 이모님들, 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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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 진짜 진심으로 수고하셨어요. 여러분, 이 몰골에 놀라시지 마시고 이게 자연스러운 거 아닙니까? 솔직히 <laughs> 평상시 육아를 마친 육아 퇴근, 퇴근을 한 후 모습입니다. 네. 여러분, 매일매일 육아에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드시죠? 우리 지치지 말고 아이를 데리고 멀리 멀리 아무 곳이나 갈 수 있는 날까지 힘냅시다. 모든 아이를 키우는 분들 다시 한번 화이팅입니다. 안녕. 찍어 빨리. 했어? 할까?
잠깐만. 초점 한 번만 더. 빨리 왜 잡아? 옷매무새 똑바로 하고.
매우시.
아, 화를 내네.